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오에스티, 아이오에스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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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이렇게 칠 일, <clears throat> 십 일, 이렇게 이십팔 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죠. 비트는 이렇게 되고요. 사월 일일이 여기니까 여기 오고, 사월 오일이 여기 이렇게 와서 비트는, 비트는 지금 여기서 떨어졌죠. 많이 떨어졌죠. 비트가. 아, 비트 위치를 생각이 안 난다. 많이 떨어졌죠. 비트가 많이 떨어졌다 이번에, 그죠? 그래서 보면 요, 요, 여기, 예, 이걸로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여기를 절반으로 보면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보고요, 이렇게 봐요. 여기, 여기, 여기 미호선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고요, 이렇게 내려가는데, 어, 요 놈이 정확하게 여기, 여기를, 여기를 요렇게 올리고 있죠, 지금. 자, 요렇게. 비트는 이제 요 입장이죠. 요렇게. 여기 현재 요렇게 떨어져서 요 구간에서 이렇게 떨어집니다. 아이오에스티는 어, 요때 올려준 거죠. 요, 요때. 어, 요 당시 올려줘서 어, 많이 올라가서요. 떨어져 주고도 어, 여기에서 주요 구간에서 잘 지지받고 있죠. 잘 견뎠, 견뎠다. 잘 견뎠다. 이 정도죠. 이런 거 이제 비트 올라가면 아이오에스티 같은 경우도 잘 올라간다라고 좀 추정을 하죠. 할 수 있다. 떨어질 때요. 거래량이 많이 안 빠졌다. 어, 자세히 보시면, 어, 지울게요. 보시면 들어온 거래량만큼보다 많이 안 빠졌다. 어, 그러면 좀 이제 올라갈 여력이 있죠. 올라갈 때 팔지 않는다, 이게 사람들이. 이마에 들어와 있는데 <laughs> 그러면 올릴 때 이제 누군가 작업을 하면 잘 올라간다 이거죠. 여기서 매, 매물 구간이 돼 잡혀가지고 올리지 못할 그런 게 아니다. 어, 여기, 여기서 지금 요, 요 산 사람들이 여기 지금 안, 안 팔았잖아, 별로. 그러면 요 올릴 때 잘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어, 요거를 기억하고 계셔라. 거래량이 잘 나왔다. 괜찮다. 최근에 거래량. 이런 거. 그리고요, 잘 버텨줬다. 주요 구간에서 잘 버텨줬다. 여기서 잘 버텨줬다. 비트는 봐보, 보세요. 이 아이오에스티가 차라리 비트코인처럼 됐어야 된다. 이거죠. 우리가 올려주라 할 때 요 당시 못 올려주면 요때 올려주라 했는데 얘는 올려줬잖아. 그죠? 떨어져서요. 요때 요, 여기에서 떨어져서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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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죠. 비트 올릴 때. 요 비트 올릴 때 올렸거든요. 올릴 때 시원하게 올리고 한층 더 올라간 거죠. 우리가 원하는 게 이거죠. 이거 비트코인. 비트가 만약 요 당시 올라갔다면 시대적인 상황이 많이 틀려졌을 거다. 시대 상황이 많이 틀려졌, 장담합니다. 이미 틀려졌을 거다. 시장 상황이 왜? 돈이 많이 들어오면, 돈이 들어오면 이미 생각 이상으로 들어오면 안 갈래도 안 갈 수가 없다. 열망인데, 열망. 그렇잖아요. 국민의 열망이, <laughs> 국민이 원하면 가듯이, 이, 이 뭐, 가야지. 시대적인 상황이 뭐. 못해줬다, 이거. 아이오에스티는 비트가 요때 올릴 때, 요, 요때죠. 그때 언제라고요? 요때죠. 요때. 요때 돌파할 때, 일봉상 추세선을 돌파한 이후에 주요 구간을 뚫어줄 때, 요때죠. 요게. 요 구간을 일봉상 추세선을 돌파한 이후에, 돌파 이후에 주요 구간, 지지 저항 구간을 뚫어주고요. 뚫어주고 저항받고 뚫어주고 저항받고 지지받고 올라갔죠. 그죠? 이월에서 여기 이제 이리 떨어져 내려 앉은 거죠. 어, 이렇게 된 거다. 요 당시가 이런 거죠. 이제 아이오에스티는 요때 올려서 떨어져 주고요. 요때 올린 거죠. 우리의 비트는요, 올려서 떨어져서 올린 게 아니라 아이오에스티는 요때 올렸는데 떨어진 거죠. 저항받고 어디서? 이 층 천정에서. 이 층 천정을 뚫고 갈 때 아이오에스티는 이 층 천정에서 못 뚫고 떨어진 거죠. 이, 이런, 이런 차이다. 떨어지니까 어디까지 떨어집니까?
일 층, 일 층을 뚫고 내려온 거죠. 그래서 어디를 했습니까? 이 가슴파. 이, 이 수준까지 떨어진 거죠. 요 수준이 뭡니까? 바닥에서 올라오는 우상향 추세선 주요 바닥 지지선이죠. 여기가. 여기가 떨어진 거죠. 아이오에스티. 확실하게 보세요. 아이오에스티도 비트 옛날에 이, 이 얘기 드렸을 건데, 아이오에스티도요, 어, 세럼처럼요, 잘 올려주고요, 잘 내려오고, 잘 또 올라가고, 잘 내려왔죠. 깔끔합니다. 아이오에스티 기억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요 놈이요, 저점 코인이죠. 그리고 이거 뭐랬습니까, 여러분? 이거 보세요. 최근 연속 오 개월 연속 하락 코인이죠. 그죠? 어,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아이오에스티가 아이오, 아이오에스티 여기죠. 요거죠. 요 놈이죠. 요 놈요. 요거 보시면 오 개월 연속 하락 코인이죠. 여기 놈이요. 그리고 어 이거 어, 아 이게 저점 코인으로 분류는 되지 않았네요. 저점 코인은 아닌데요. 매수 관점의 코인입니다. 이거. 아, 아 매수 관점도 아니구나. 제가 보니까. 그러나 괜찮은 코인이다. 시총도 한 칠십삼이 되네요. 괜찮네요. 잘 나와주네요. 괜찮습니다. 그리고 한번 볼게요. 그냥 본 김에, 본 김에요. 음, 아, 현재가 기준으로 해서, 어, 잠깐만. 여기 보면 육십사 퍼센트. 육십사 퍼센트면 무슨 얘기냐면 떨어져서요. 현재 올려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서 떨어져서요.
올라갔죠. 떨어져서요. 올렸죠. 떨어져서요. 이때 올려서 얘는 많이 올렸죠. 근데 막 그냥 치고요. 비트처럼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돼서 <laughs> 아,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리 떨어졌잖아요. 아, 이거를 다시 그려야겠다. 이렇게 떨어져서 올려서 떨어져서 떨어져서 오래 떨어져 떨어지고 이러고 있는 중이죠. 비트는요. <clears throat> 하여튼 요 위치 여기 요 여기 현재가 현재가 일을 이렇게 꺼주면 이렇게 꺼지겠죠. 아, 이거 그림을 잘 못 그려. 이렇게 어쨌든 이래 이래 되죠. 아, 이건 제대로 그려줘야 되는데. 이렇게 가서 떨어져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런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고요. 여기에 부딪혔다 가고 이렇게 가고 내려왔다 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여기서. <clears throat> 그리고 요, 요, 여기에서 비트는 여기에서 이렇게 올리는데, 요 가격이, 요 가격, 요거, 여기에서 요 상승률, 요게 요거라는 얘기죠. 요거, 요거. 육십사 퍼센트라는 게, 요 일월 이십사일이 여기거든. 여기 일월 이십이일, 이십사일이 여기인데, 요, 요 점, 저점. 그래서 여기 육십사 퍼센트면 제법 올라간 축에도 덜죠. 상당히 높게 올라간 거 빼고는 그래도 적정선이 잘 어느 정도 올라갔다. 어느 정도 올라갔다. 그런 대로 이놈이 올라간 축의 상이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번째. 현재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이일 현재 열 몇 번째였죠?
하나, 둘, 열두 번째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번째. 열네 번째. 열네 번째로, 어, 상승률이 높다. 요거죠. 높았다. 열네 번째로. 아이오에스티. 우리가 차트를 봐-, 봐도 지금 뭐 잘 올라간 거죠. 요거 보시면 요 얘기죠. 일월 이십이일, 이십사일 여기잖아요. 아, 이제 아이오에스티는 일월 이십이일이 훨씬 밑에 내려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일월 이십이일, 요게 일월 이십사일이고요. 일월 이십이일 여기 기준으로 봐가지고요. 현재 위치 여기, 여기까지가 몇 프로예요? 아까 육십사 퍼센트. 육십사 퍼센트인데 업비트에 나와 있는 전체 알트코인 중에 열네 번째로 상승률이 높다. 열네 번째 상승률. 요, 요거죠. 왜 우리가 순수를 뭐 몇 번째로 올라간 상승률인지 알아야 되느냐? 우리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이오에스티를 내가 가지고 있는데 많이 올라갔다, 먹었다. 장기는 모르겠는데 단기에서 엄청 많이 먹은 것 같다. 더 이상 안 올 것 같고 내려갈 것만 같다 하면 빨리 갈아타야지. 안 올라가는 코인. 상승률 중에 저 밑에 뭐 맨 꼬라비에 있는 거 그걸 찾아야 돼. 거기서 가야 이제 가도 이제 뭐 겨우 뭐 예를 들어 아이오에스티가 한 이백 퍼센트 먹었다. 근데 여 밑에는 아직 뭐 이제, 이제 한 육십 퍼센트 된다. 이런, 이런 놈 찾아야지. 또 거꾸로 찾으면 또 올라갈 때까지 또 먹고 하는 거죠. 이런 놈을 그 중에서도 거래량이 좀 들어오고 잘 올라갔던 놈들 딱 찾아야지.